네.
여러분, 이런 일 오고야 말았어요.
네.
저희가 저희가 그 스무 살 때부터 어, 밴드를 계속 하다 보니까 나이가 서른이 됐네요, 어느새.
쟁이가, 네.
네, 서른이 돼서 아직까지 군대 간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laughs> 예, 그래서 이제는 가야 되는 시간이 왔습니다. 뭐 근데 다 가는 거니까 뭐 가야죠.
네.
예, 근데 이제 예, 근데 이제 생각을 해봤는데 어떤 식으로 좀 약간 하면 좋을까 하다가 그래도 좀 재밌게 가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조금 늦게 간 것뿐이에요. 네. 네네.
재밌게 가야 될 것 같아요. 뭐 괜히 막 또 이렇게 하고 가기에는 뭐 안 만날 사람 원래 막 이런 거 있잖아. 옛날에도 내 친구들 보니까 여자친구가 울잖아? 못 기다려.
그치, 그치, 그치.
<laughs> 못 기다려.
맞아. 못 기다려, 못 기다려.
안 울고 아 가자 가자 이러면 기다리더라고.
그렇지, 맞아.
그래서
강하게 마음 먹고 그냥 우리 사진이랑 영상 많으니까. <laughs> 아무튼 그래서 저희가 여기서 머리를 밀겠다고. 그래서 저희가 머리를 밀잖아요. 그 머리 민 걸로 붓을 만들어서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를 여러분들 드릴 거예요. 재흥이 머리로 만든 붓을 네, 다섯 개를 드릴 겁니다.
좋아, 좋아.
자!
이렇게 하는 사람 없었죠 지금까지?
없어. 누가 해, 이런 걸.
머리로 만드는 사람.
누가 해, 이런 걸.
좋아 좋아. 자, 그래서 이제 그만해도
아, 잠깐만. 아, 근데 약간 좀 하기 전에는 좀, 좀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는데
어, 나 재밌는데? 재미없어?
아, 아니 막상 이렇게 들고 이렇게 있으니까 조금 약간 슬퍼지네요.
난 아까 물어봤어. 이거 어디로 켜야 되는 거야 이러고.
네, 알았어, 알았어. 아무튼 그 울어요? 삐, 삐지 좀 잠깐 좀. 아니, 나 안 해도 되겠다. 안 해도 되겠다.
아니 그래서 원래 이거를 팬 여러분들 좀 뽑아가지고 같이 밀, 같이 밀달라 했는데 아 지금 보니까 분위기가 그건 안 될 것 같아.
한번 뽑아서. 어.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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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니까 분위기가 원래 저희 셋이 좀 밀어주고 팬분들 해서 좀 밀어주시고
그건 안 될 것 같아. 예. 그럼 저희가 한번 밀면 할 수 있겠죠? 우리 가운데부터 밀 건데.
헤이아치처럼 이렇게 할 건가요? 완전
누구, 어? 누구라도 첫 사분 떼야 돼요, 여러분.
네, 이거는 첫 발가락. 내가 할까요, 먼저?
아니 뭐 내가 되는 거야, 뭐 어떻게 할래?
네. 내가 먼저 할게요. 네. 아,
첫 사분 떼야 됩니다, 여러분. 어쩔 수 없어요.
알겠습니다, 여러분.
아니 봐봐, 군대 가면 어차피 밀어야 돼.
아, 그리고 봐봐. 미용실에서 밀고 온 것보다 여기서 여러분한테 처음 보여드리는 게 낫잖아요.
그렇습니다. 아, 뭐?
아니에요?
야, 이거 하지 마, 어차피. <laughs> 아니면 우리, 우리 미용 선생님까지 오셨어.
아, 이거 가등비 했는데? 미용 선생님 오셨어요. 그래서 마무리하려고.
어, 마무리 하시라고.
알겠습니다.
아, 하기로 한 거 해. 어차피 해야 돼. 응. 근데 가운데 먼저 밀면 좀 마음 아프니까 뒤부터 할까 우리? 아, 내가 할게. 남자가 들어와! 가운데, 가운데 없어졌어. 아, 이거 잘 된다. 자, 여기서 붓 장인님께서 <laughs> 붓을 만들어주시고 계십니다. 예. 여러분 슬퍼하지 마세요. 붓이 붓 만든다고, 붓. 아니, 우리한테 되게 의미 있는 일이에요. 왜냐면은 우리는 이제 오래 알았던 친구들이고, 네, 그래서 손수, 손수, 손수 밀어준다는 게 얼마나 의미가 있는 거예요.
야, 너 귀, 귀엽다. 아니, 이사할 줄 알았는데 귀엽네. 네, 여러분, 재흥씨가 <laughs> 재흥씨가 그대로 이렇게 붓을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재흥씨가 여러분을 생각하고 있어요. 네. 어, 어제 사실 재흥이가 새벽에 저희 멤버들한테 전화를 다 돌렸더라고요. 몰랐는데, 어, 잘 있으라며, 어, 막상 다가오니까 슬프다는 얘기를 하긴 했어요. 근데 뭐 다 가야 되니까. 재흥이가 새벽 세 시에 전화를 와서 어, 내일 보자고, 내일 잘하자고. 어. 아니, 아, 빨리 해요. 아, 싫어요? 그럼 제가 좀 더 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슬퍼하지 마요. 우리 다 가야 되니까. 어어어.
여기 수건 있나, 수건? 이거 많이 못 만들겠다.
수건, 수건. 이마 좀 닦아야 될 것 같아. 알았다고 하셨습니다.
한 개만 할게 그냥.
붓 한 개만 한다고 합니다.
많이 못 만들겠어요. 이거는 어? 실패작이야.
실패작이야? 그래도 이것도 드리자.
그래?
어. 붓은 두 개로 재흥이가 추첨을 하죠. 어. 자, 어, 만들었어, 만들었어, 만들었어. 붓을 두 개 드린다고 하니까 두 분께 드릴게요.
이거 하나는 실패작이에요.
하나는 실패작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소장용, 하나는 그냥 쓸 수 있는 용. <laughs> 얼굴에 지금.
저는 개인적으로 이 붓을 미술학도가 가져갔으면 좋겠네요. 네. 조금이라도 쓰임이 있는 곳에.
아, 근데 붓 요새 이렇게 화장할 때도 많이 써요. 화장할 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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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붓인데 왜, 왜? 아니, 안 이상해. 귀여워. 아, 진짜 괜찮아. 진짜 괜찮네.
그래요?
어, 하나 더 만들려고요?
포장 안 한 거 이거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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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세 개라고 합니다, 세 개. 아니, 근데 잘 어울리네. 나 밀면 진짜 큰일 나는데. 애기 같아요, 애기.
보통 팬미팅에서 삭발하는 사람 별로 없죠.
없지, 없지. 어, 여러분들께 지금, 예, 재흥 씨가, 재흥 씨가 직접 보여드리고 싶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서 이런 자리를 가지게 됐어요.
니, 니네도 하라며. <laughs>
아니, 우리는 찬성을 한 거고, 예. <laughs> 재흥 씨가 이렇게. 아니, 아, 슬프다, 진짜.
잘 만들어야지. 하나 더 완성.
짱구 닮아서 짱구 오에스티 없어요? 짱구, 짱구 오에스티. 네. 따따다따다 따따다따다 따다따다.
추첨, 추첨해요.
추첨하겠습니다.
재흥 씨가 하죠. 음.
자, 오백십오 번. 붓이에요, 붓, 여러분. 원래, 어, 저기 계시네요. 네. 원래 그,
김재흥, 김재흥 인모 당첨 <laughs> 축하드립니다. 하나 더.
하나 더.
좋은 번호 나왔네요. 일, 이, 삼.
아, 백이십삼 번.
저기 계시고
네.
김재흥 인모 당첨.
당첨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제가 집에서 연습으로 만들어 보다 실패한 붓. 잠깐만. 사백육십이 번. 저기 계시는데, 네, 실패한 거 받아가세요.
아, 저기 계시네. 뒤에 계시고. 네. 네, 축하드립니다. 잘 어울리네. 귀엽지요?
아니, 생각보다 괜찮아.
아, 진짜 귀, 진짜 귀여워.
네, 괜찮아서.
아, 부럽다, 야. 어, 부러운데?
아, 머리 좀 망할 것 같습니다.
부럽다.
지금 이 저희 머리 해주시는 분이 저희 헤어를 해주시는 분인데 굉장히 고생 많이 하셨어요. 제가 재흥 이거, 재흥 이거 해서 머리를 좀 해줄 수 있냐니까 어, 당연히 해줄 수 있지.
원래, 예.
막 해줄 수 있다. 그러니까 아, 근데 무대에 올라와서 하셔야 된다고 하니까 갑자기 어, 예?
어.
<laughs>
아니, 오늘 쉬시는 날인데 오셨어요.
맞아요.
어.
예.
왜냐면 저희 머리도 그래도 몇 년간 좀 해주셨는데 마무리 이렇게 해주시는 게 아무래도 그렇죠.
그러니까, 예. 예, 쉬시는 날인데 오셔가지고 이렇게 고생까지 하셔가지고 이렇게 <clears throat> 집중받는 거 되게 싫어하시거든요. 핀 조금만 한 번만 쏴주세요. <laughs>
아, 머리 감을 필요가 없네. 어, 편해, 편해. 음.
그리고 군대 가면 짧게 자른 이유가 다 있는 거야.
나도 어렸을 때 삭발 한번 해봤는데 진짜 안 좋아.
내가 봤죠?
아, 아, 나 중학교 때, 중학교 때.
네. 중학교 때. 저는 진짜 안 돼요. 난 머리 안 자르고 입대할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보여줄 수 없어요.
음, 뭐하라고?
진짜 안 돼, 안 돼. 난, 난 여기가 없어가지고 안 돼, 안 돼.
여기도 없고. 아, 죄송합니다. 네.
아니야, 나 탈모 아니야. <laughs> 탈모 아니야.
아, 멋있어.
아, 멋있다.
멋있어, 멋있어.
멋있네. 아, 잘 어울린다.
네. 네, 네.
와, 시원하다.
자, 뭐 재흥 씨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아, 너무 긴 시간 이렇게 길 줄 몰랐어요, 사실.
네.
보통 원래 한, 내 거니? 어. 보통 원래 한 다섯 개는 하려고 그랬는데 집중도 다, 집중도 잘 안 되고 그래도 두 개는 만들어서 드렸어요. 네, 그냥 이게 유쾌하게 그냥 보내고 싶어서 했는데 좀 약간 기이한 선물이 돼버렸어요. <laughs> 네?
아니, 잘 어울리네. 진짜 잘 어울려.
나 지금 내 모습을 볼 수가 없어.
아, 이거 괜찮아. 진짜 괜찮아.
아니, 진짜 거짓말 치고 그 혹성 탈출 보셨어요? 아, 진짜 옆모습이, 옆모습 한 번만 보여드리면 안 돼?
혹성 탈출은
아, 거기 주인공이 너랑 닮았어. 혹성 탈출에 거기 주인공이 있어. 아, 근데 되게 귀엽다. 야, 너 머리, 음, 뭔.
일단 인사, 인사를 한번 제대로 해야죠. 그래도. 이제 내일이면은 재흥이는 논산, 논산훈련소로 두 시에 입대를 합니다. 예.
내일 입대하고요. 네, 여러분 그동안 그 옛날 작, 작년이었나요? 저희 콘서트 때 여러분들과 다사다난하게 지낼 거라고 했는데 진짜 다사다난하네 아주 그냥. <laughs> 아무튼 이렇게 항상 함께 해주셨고 함께 하고 계시고 앞으로도 함께 하실 거라 어, 믿겠습니다. 아무튼 잘 지내시고요. 저도 건-, 몸 건강히 잘 다녀오겠습니다. 좀, 아, 이거, 이거 제시 풀려 배워야 돼. 아무튼.
이어서 해야 될 거 아니야. 아스피린 흘러.